일단 여기 있어볼까? 천천히 내려보자.
아, 여기에서 사 먹고 있으라고 한 게 이거야?
응.
물 사올까?
물 하나 사. 너 먹어야 되잖아.
오빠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없어, 없어. 나도 물 얻어 먹으면 돼.
그게? 이게 뭐야? 양이야 뭐야?
어?
양이야 소야 뭐야?
양.
들어가야겠다.
어? 소연아.
Hi hi. 개 무서울 텐데?
잠깐만요.
아, 네.
손잡이.
아.
어우씨.
오우.
진짜.
오우.
내 가방은 여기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너 참.
그래.
그래. 뭐 이렇게.
너창.
여기는 안 훔쳐가.
맞아, 맞아.
<laughs>
어.
안녕하세요.
Hi hi. 아니, 어떻게 본 거야?
소연아.
오빠가 보였어?
아, 오빠가 키가 커서.
<laughs>
안 꿀리지.
<laughs> 이쯤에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보니까는.
그래서 아무도 안 와, 걱정하지 마.
맥주도 와인도 있어요.
아, 그래?
네. 와인 먹어.
술 너만 좋아하잖아.
맥주 먹어. 마티아스도 맥주 먹어. In Deutschland mag. Weil er, also er nicht so einzige großer Mann, sondern alle allgemein so große waren. Oh, ich erinnere mich an unseren spanischen Urlaub jetzt.
Das war nicht so lustig.
어?
Du warst dann beleidigt, dass du mich nicht gefunden hast.
Ja, damals war es beleidigt, aber jetzt kann man ein bisschen Spaß haben davon, oder?
응? 춥냐고? 나 옷 가져. 아니, 세상에 얼굴에 이렇게 주름질 때까지 이렇게 뭘 또 찍어. <laughs>
응?
뭐래?
이제 괜찮아?
뭘 찍어 열받게.
왜 독일인데 먹골 같은 거지?
아, 좋다.
아, 재밌다.
가짜 다람쥐네.
뭔데? Hi, hello.
야, 나세요. 다비드.
어, 분위기가 겁나 신기하네.
그래, 이런 소도시.
아, 여기 여러분들 보시는 것이 와인 밭입니다.
어, 포도밭. 오, 체리네?
주보슈. 벌레 먹는 거 줘.
어?
별로 안 먹은 거 좀 줘봐. 키도 큰데.
새거 줘, 새거. <laughs>
아, 이거 내가 손으로 눌러서 그래.
무슨 소리야, 벌레 줘.
아니야, 근데 이제 농약 안 친 거는 다 벌레가 들어있을 수밖에 없어.
소연이도 줘?
아니요, 소연님 먹어봤어요.
그래. 여기 있잖아, 바로.
썩은 게 있는데?
되게 달다, 이거.
아, 이거 되게 다니까 이렇게 썩는구나.
아니, 단 걸 곤충도 좋아하고 사람도 좋아하지 뭐.
게짱맛.
<laughs> 그지?
오.
그지?
오. 오빠가 해준 얘긴데 왜 오빠가 어차피 안 들었어?
어, 이쁘다, 여기.
응.
오.
원하시면 여기서 주무시면 됩니다.
아, 여기가 정원이야?
네.
와. 사과도 있네?
아, 예, 사과 지금 열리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건 뭐야?
민트.
아, 어, 어, 오, 음,
페퍼민트. 모히토 민트.
오. 오.
그 나중에 차로 드릴게요. 지금 더러운 거 먹지 마요.
오,
<laughs> 안 씻었다고. 아, 저기 라즈베리 드실래요?
이렇게 뭐 다.
어. 그래, 방금 딴 걸 먹어줘야지.
그쵸. 방금 딴 거 드셔주셔야죠.
오빠 여기 진짜
나도 줘봐.
음, 녹진 않네.
녹진 녹진. 이건 또 약간 다른 민트. 냄새 맡아보시죠.
어?
또 먹는다. <laughs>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아, 화하네.
언니는 물 마시고 우리 맥주 한잔 할까요?
끌까?
네.
멋있다. 여기도 시아버님 소유.
오.
너 <laughs> 맥주 몰라?
이제 마셔보시오. 마시시오.
짠.
짠.
도전. <laughs> 아니 언제 화장실을 갈지 모르는 그 상황이 더 싫은 거야.
아니.
생기지 차라리.
아, 그냥 안 싸고 안 먹고 만다.
안 싸는 게 아니라 못 싸는 거야 그냥.
그러다가 이제 다시 뭐 물어보.